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께 부업 꿀팁을 드릴 부꾸미입니다. 삼십 대 전업주부로서 해본 여러가지 부업에 관한 썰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보고 어떠한 부업들을 해봤는지 또 궁금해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런 부업들은 부업마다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 제가 해본 부업도 꽤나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저도 기억이 다 안 나서 이렇게 노트에 한번 적어봤는데 꽤나 많더라고요. 집에서 아이들을 케어하면서 할 수 있는 저만의 부업을 계속 찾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경험해 보게 되는 것이죠. 전업맘이 아니고 직장맘이었다라면은 부업을 한다라는 거는 힘에 부쳐요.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 직장 생활을 한다고 하더라도 살림도 해야 되죠. 아이 교육도 케어해야 되죠. 그런데 부업까지 한다라고 하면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삼십 대 주부로서 집에 있다 보니까 그래도 집에 있는 시간을 좀 더 생산적으로 좀 활용해 보고자, 그리고 남편한테 도움도 되고 먹고 사는데도 돈이 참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시작을 한번 해본 건데요. 유튜브를 통해서 배송대행 알바나 뭐 앱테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는 있었지만은 제가 말씀을 안 드렸던 그런 부업들도 있었어요. 대략 일곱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가장 먼저 했던 부업 중에서 제일 첫 번째 하나는요, 바로 제 영상에도 소개되어 있지만 이벤트 부업이에요. 이벤트 부업은 큰아이를 키우면서 제가 접하게 되었는데요. 연령대가 어리니까 외출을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라고요. 우선은 집에 있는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짬짬이 제가 아이가 자거나 할 때 할 수 있는 부업이 무엇이 있을까 찾다가 집중적으로 해본 시기가 있었는데 이거는 이벤트 부업이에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여러 가지 이벤트 부업도 많이 시도를 해봤죠. 그런데 그 안에서 당첨이 되기까지 시간은 조금 걸렸었어요. 물론 사람들마다 다 다르지만은 저는 저만의 노하우를 쌓기 위해서 시간이 조금 걸렸을 뿐, 그래도 시간 대비 아이가 잘 때, 낮잠 잘 때, 밤잠 잘 때 그런 시간을 활용하면서 하기에 괜찮았던 부업이에요. 제가 만약에 감이 없고 노하우 같은 거를 터득하지 못했다라면 이벤트 부업을 그만뒀었겠죠. 그래도 꾸준히 하니까 이런 것들 뭐 당첨이 많이 되는 거죠. 제가 이 이벤트 부업을 하면서 받았던 경품 중에서 대박 아이템은 대표적으로 한 세 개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거는 바로 김치냉장고 한 대와 냉장고 두 대예요. 한참 유행할 때 나왔던, 출시되었던 그런 냉장고인 거죠. 판매가로 한 오백만 원 정도, 사백만 원 정도 됐던 냉장고예요. 이 냉장고를 팔지 않고 왜 사용을 했느냐, 사실 김치냉장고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김치냉장고 제가 사용하고요.
냉장고는 이사 과정에서 하나 파손이 됐기 때문에 제가 활용하고 또 냉장고 한 개는 친정 엄마께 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커다란 경품들도 받았고 엘지 제습기 그리고 미세먼지 측정기라던가 알진 매트 여러 가지 정말 따지고 보자면 엄청난 경품들이 있었어요. 그 외에 상품권도 또 탈 수 있었고요. 오만 원권, 십만 원권. 그렇기 때문에 이벤트 부업을 통해서 제가 생활에 많은 도움을 받았거든요. 이 이벤트 부업은 시간은 조금 걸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집에서 아이를 케어하면서 하기에 괜찮은 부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특히 집안에 많이 머물고 계신 뭐 출산 육아맘이나 그런 경우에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 학교 갔을 때, 어린이집 갔을 때 그런 시간을 활용해서 해보시기에 좋은 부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이벤트 부업 말고 제가 두 번째로 했던 부업은요, 바로 라디오 부업이에요. 제가 집에 있다 보니까 컬투쇼를 좀 즐겨드렸었어요. 듣다 보니까 화요일날 무슨 뭐 웃음 코너 뭐 이런 데다가 뭐 사연을 받더라고요. 동영상이랑 음성으로 해서 제가 응모를 했던 게 당첨이 됐었어요. 그래서 무려 한 팔 년 전, 육 년 전이지만은 이십만 원 백화점 상품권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컬투쇼에서 방송이 된 적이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 현재 <laughs> 유튜브에서도 많이 이거에 대해서 <laughs> 나와 있을 거예요. 음, 컬투쇼 개소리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아실 텐데요. 어찌 보면 층간소음의 피해인 그런 것을 뭐 좀 웃음으로 승화한 그런 사연이라고 할까요? 그거를 갖다 이제 당첨이 돼서 했는데, 집에서 라디오를 즐겨 들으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라디오 부업 같은 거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저 같은 경우는 시댁이나 친정 갈 때 장거리 동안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지루하니까 라디오에서 뭐 퀴즈나 이런 거 응모하는 시간이 있으면 그때 한 번씩 한번 도전을 해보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어, 추석 때 도전을 해가지고 마스크팩 한 스무 개 받은 적이 있어요. 짬짬이 이런 시간을 활용해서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생각 외로 많아요. 움직이거나 참여를 하게 된다면 그런 기회는 늘 열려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라디오 부업도 경품이 참 많은 편이니까 라디오를 즐겨 들으시는 분들이라면 라디오 부업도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해봤던 거는 어, 배송대행 알바죠. 배송대행 알바도 제 유튜브 채널에 하나 올라와 있는데, 지인의 물건을 주문이 들어오면 제가 배송을 해주고 송장 입력이라든지 이런 것을 하는 것이죠. 물론 집에서 건당 수수료 얼마를 받고서 배송대행 알바를 해주고 있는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할 때는 좋았었어요. 그치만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뭐 물건을 잘못 포장을 해서 보낸다거나 하게 되면은 반품을 받고 하면은 그거에 대한 수수료는 또 제하게 되니까 요런 부분에서 좀 실수가 있었었어요. 배송대행 알바의 단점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실수율이 잦으면은 계속 하기는 좀 어렵겠죠? 그러한 단점이 있을 수 있지만 집에서 건당 포장하고 어렵지 않으니까 단순 작업이니까 만약에 그런 기회가 있으시면은 해볼만 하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었냐면요, 최근에 올렸던 영상 중에 하나인데 쿠팡 알바예요. 쿠팡 후기 알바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봐주셨어요. 근데 다 안 보셨나 봐요. 어떻게 하는 거냐고 계속 물어보세요. 제가 영상에다가 말씀드렸지만 저도 지인을 통해서 그냥 한번 해보면은 어떨까? 어때? 라고 제안을 받아가지고 한 거였는데 생각보다 꽤 쏠쏠해서 여러분들과 이런 것도 있더라고 해서 영상을 공유했던 건데요. 할 수 있는 방법은 글쎄요, 공식적인 루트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인 루트를 통해서 했던 거니까요. 이 쿠팡 후기 알바는 뭐 핸드폰 조작이라든지 후기 같은 거 좀 쓰는 거 어렵지 않으신 분들은 금방 하실 수 있다라는 점, 시간도 짧고 그리고 건당 수수료가 높으니까 아주 꿀알바라고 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쿠팡 알바는 제가 여기서 소개를 마치고요. 그 다음에 제가 했던 거는 앱테크 부업인 것이죠. 여러분들 많이들 하고 계시죠? 앱테크 부업은 전업주부로서 집에서 하기 좋은 부업이기도 하지만 직장맘 분들께도 괜찮으신 것 같아요. 왜냐면 직장맘 분들은 정말 바빠요. 앱테크 부업은 출퇴근 시간을 활용한다거나 틈이 나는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부담 갖지 않는 앱테크 부업이거든요. 직장맘이신 분들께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직장인 분들도 괜찮고 학생분들도 학교 왔다 갔다 할 때 지하철이나 버스 이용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짧은 시간 안에 틈틈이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게 앱테크 부업이지만 단점은 많은 앱을 깔게 되면은 핸드폰 용량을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핸드폰이 먹통이 간혹 된다거나 핸드폰 조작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메모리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 너무 많은 앱을 깔아서 활용하시면은 핸드폰에 과부하가 걸리니까 적당히 까셔가지고 앱테크 부업을 하시는 게 좋고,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 재우고 밤에 이렇게 핸드폰 들고 앱테크 부업 하다 보니까 정말 피곤한 날이 있잖아요. 그래서 해야 되는데 하다가 어 어떡하지 하다가 누르다가 핸드폰을 탁 놓은 적이 있어요. 이렇게 핸드폰에 이마도 한 번씩 맞고요. <laughs> 그래서 깜짝 놀라서 다시 화들짝 깨고 이런 경우 한 번씩 있으시지 않나요? <laughs> 저는 그렇게 해서 앱테크 부업 하다가 한때 맞은 적도 있고요. 앱테크 부업을 하다가 핸드폰이 좀 버벅거려가지고 조금 고장이 한번 난 적은 있어요. 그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그래서 쓰지 않는, 예를 들어서 공폰이 있다면 거기다가 와이파이는 연결이 돼 있으니까 그 핸드폰을 서브적으로 활용하시면 또 좋겠다라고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어, 앱테크 부업 말고 또 제가 했던 거가 뭐가 있을까요? 과자 회사에서 부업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과자 신제품이 들어오면 그 신제품을 사진을 찍어가지고 업로드하고, 화려한 기술은 아니지만은 그 정도는 할 수 있어가지고 배너도 만들고 상품 편집하고 이런 것도 한번 해봤는데, 그러한 부업을 해본 적이 있어요. 이 부업의 장점은 제가 할 수 있는 기술을 살려가지고 과자 회사에 가서 특정 시간 한 두세 시간만 일을 하고 오는 것이죠. 저희 기술을 활용해서 시간당 한 만 삼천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 두세 시간 동안 일을 하고 점심 제공받고 했던 부업이니까 꿀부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세 시간만 하는 부업이기 때문에 제가 잘리기 가장 쉬웠다라는 거죠. 제가 정리 대상의 일 호가 되는 것이죠. 정규직이 아니기 때문에 자르기 쉽기도 하고요. 이러한 부업은 단점이 됐던 것 같아요. 사업주의 상황이 어렵게 된다면 정규직보다는 계약직이나 부업하시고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이 정리 대상 일 호가 되니까요. 이렇게 해서 제가 했던 부업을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벤트 부업, 라디오 부업, 배송대행 알바, 앱테크 부업, 과자회사 알바, 팡 알바 참 많죠. 저의 메인 잡은 전업주부를 제외한 일곱 가지의 부업을 지금 현재 경험도 해봤고 진행기도 하지만요. 집에서 전업주부가 할 수 있는 그런 부업은 정말 형태가 다양한 것 같아요. 저의 얘기를 들어봐도 정말 많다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스마트 스토어라든지 쿠팡 파트너스, 해외 판매도 많이 하시잖아요. 나한테 어떤 것이 가장 맞는 부업일까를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글쓰기를 잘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벤트 부업 추천드리고, 그리고, 그리고 쿠팡 파트너스라는 그런 블로그 작업을 통해서 하는 부업 추천드려요. 시간이 별로 없는 분들이라 하시면 앱테크 부업 추천드리고요. 라디오 좋아하시는 분들은 라디오 부업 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본인한테 맞는 부업이 무엇이 있을까 한 번 정도 고민해 보시고 시도해 보세요. 시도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처음에 안 됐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끈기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목표를 너무 높게 잡으시면은 성취감이 없잖아요. 일주일만 딱 해보자, 아니면 이 주일만 해보자, 이렇게 목표를 잡고 차츰차츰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가 재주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시도해 보시고 늘 끊임없이 부딪히다 보면 방법이 하나씩 열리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모든 부업을 저도 하루에 다 소화할 수도 없어요. 부업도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시간을 조금 덜 쓰고 잘하고 수익률을 낼 수 있는 부업이 무엇인가, 그것만 딱딱 집어서 효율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죠. 저처럼 이렇게 대한민국 삼십 대 주부로서 집에서 아이도 케어하고 할 수 있는 부업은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공유하는 자리로 오늘 마련해 보고 싶었는데요. 또 영상 보시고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고요. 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가 있으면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또 다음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